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고흥에서 추진되는 국가종합비행성능시험장 구축 사업이 찬반 논란에 휩싸인 지 오래입니다. 고흥군이 주최한 토론회가 사실상 무산된 가운데 사업 착공을 앞두고 거센 반발이 예상됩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항우연과 고흥군은 내년 말까지 고흥만 간척지에 국가종합비행성능시험장을 구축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564억 원, 고흥군 예산도 161억 원이 투입됩니다. 당장 오는 11월에 착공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사업은 이미 1년여 이상 찬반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지방선거에서도 핫 이슈였습니다. 이미 사업이 상당 부분 진행돼 돌이키기도 어렵다는 게 고흥군의 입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고흥군이 마련한 찬반 토론회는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찬반 의견도 여전히 팽팽했습니다.
환경 개선이 우선돼야 될 것이고, 다음에는 그 사업으로 해서 발생된 잉여를 이런 것은 주민들이 우선적으로 환원되는 그런 대책이 마련된 연후에.
100% 반대인데 토론회만 하는 걸 가지고 어떤 과정을 거쳤다고 해서 추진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찬반 투표를 하든지 아니면 서로 객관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설문조사를 통해서라도.
앞으로 고흥군은 사업의 불가피성을 최대한 설명하고 군민들의 이해를 구한다는 구상입니다.
안전이나 그다음에 소음에 대해서도 우리 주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대책을 좀 강구해 달라. 예, 그래서 지금 제도가 미비한 부분은 제도적으로 보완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찬반 논란 속에 비행성능 시험장 공사 착공을 앞두고 절차적 정당성과 환경 보존을 주장하는 주민들과 적지 않은 갈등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시민단체가 웅천복합단지 특별조사위원회 구성에 대한 시의원들의 입장을 공개했습니다. 여수시민협은 여수시 의원 26명에게 특조위 찬반 여부를 물은 결과 모두 8명이 답변했고 이 가운데 7명만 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민협은 웅천택지의 높은 분양가와 지구단위 계획 변경 배경 등을 둘러싼 문제가 제기되고 여기에 여수시가 개입했다는 의혹이 커지고 있는데도 다수의 의원들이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다며 실태 파악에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민중당과 농민단체가 논타작물 제도의 문제점을 비판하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민중당 전남도당은 성명서에서 지자체와 농협 등이 논의 벼 대신 다른 작물을 재배하도록 강요하고 농어촌 공사 역시 강제 조항을 만들어 농민들의 벼 재배를 막았다며 이는 구시대적 적폐 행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전남도당은 또 타작물 재배와 관련된 농민 피해 접수와 함께 정부와 전남도의 책임 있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영호남을 따라 흐르는 섬진강 뱃길 복원 사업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전남 광양과 구례, 경남 하동까지 합동으로 추진돼 섬진강권 관광 개발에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민주 기자입니다.
섬진강이 바다와 만나는 곳 광양 망덕 포구입니다. 바다 한가운데 배활도와 수변공원을 연결한 295m 길이의 해상보도교가 완공됐습니다. 이 해상보도교를 망덕포구로 추가 연결하는 관광명소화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더불어 망덕포구를 기점으로 하는 섬진강 뱃길 복원 사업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광양 망덕과 다압, 사평 세 곳의 선착장을 만들어 수상 레저 기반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섬진강 뱃길 복원 사업에는 국비를 포함해 모두 200억 원이 투입돼 광양시는 물론 구례군과 하동군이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례에 한 군데, 하동에 세 군데, 그리고 광양에 세 군데의 나루터를 만들 거고요. 우선은 수상 레저를 할 수 있는 기반 시설로 활용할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동서의 뱃길을 연결하는 그런 중요한 시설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오는 2019년 사업이 완료되면 섬진강을 중심으로 한 영호남 거점 관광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광양시는 망덕포구 일대가 핵심 관광지로 부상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에서 발원해 지리산 기슭을 지나 광양만으로 흘러드는 섬진강. 섬진강 뱃길 복원 사업이 영호남을 잇는 관광 벨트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
여수산단 고령자 일자리센터가 어제 현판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고령자 일자리센터는 산단 퇴직자를 대상으로 안전감시와 환경보전, 시설 유지 등과 관련된 일자리를 알선하는 역할을 하며 향후 퇴직자를 위한 후생복지사업과 문화사업까지 활동 영역을 넓혀나갈 계획입니다. 광양시가 메르스 유입 사전 차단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광양시 보건소는 지난 8일 서울에서 중동호흡기 증후군 확진 환자가 발생함에 따라 방역대책본부를 구성해 24시간 비상방역체계를 가동하는 등 메르스 유입 방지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보건소는 현재 광양시에 메르스 확진자나 접촉자는 없지만 메르스 특성상 유행이 종료될 때까지 안심할 수 없다며 시민들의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올해 중학교에 입학한 신입생이 자신에게 폭력을 행사해 금품을 빼앗은 상급생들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오죽했으면 신고까지 했을까 싶은데 자숙하고 반성해야 할 가해 학생들이 오히려 보복 폭행에 나섰습니다. 윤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병상에 누워 치료를 받고 있는 13살 김모군. 중학교 1학년인 김군 등 9명은 같은 학교 2학년들에게 지난 3월부터 60만 원을 뺏겼습니다.
만났을 때 어디로 돈을 갖고 오라고 시키고 아니면 그 은행 계좌로 보내달라고 시키고.
10명이 넘는 조직적인 선배 집단의 지속적인 현금 갈취와 폭언 등을 견디다 못한 한 피해 학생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6개월에 걸쳐서 여러 학생들한테 금품 갈취도 당하고.
지난 8일 밤 가해자인 신군 등 2학년 학생 12명은 공원에서 놀고 있던 김군 등 2명을 붙잡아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가해 학생들의 무차별적인 폭행은 무려 1시간 넘게 이어졌습니다. 가해 학생들에게 폭력은 그저 놀이에 불과했습니다.
뭐 펀치기에 마냥 그 사람 등에서 주먹으로 계속 치고 뭐 신기록 세웠다는 등 하면서 더 때린다고.
경찰은 가해자와 피해자의 분리 조치를 학교에 요구하는 한편 가해자인 신군 등을 상대로 조사할 예정입니다.
보복이니까 계속 반복될까 봐 그것도 불안하고 솔직히 나이가 어리니까 처벌도 제대로 안 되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경찰서도 그렇고.
피해자와 학부모들은 교내에서 시작된 금품 갈취 등 학교 폭력이 학교 밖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지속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수진입니다.
도내 지자체들의 교육 투자 비율 조사 결과 순천시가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부가 국회 교육위원회 김해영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도내 지자체들의 교육 투자 비율이 순천시가 0.93%로 가장 높았고 나주시 0.78%, 여수시 0.76%, 광양시 0.75% 순이었으며 고흥군은 0.06%에 그쳤습니다. 교육투자비는 각 지자체가 편성한 예산 가운데 시설 개선과 확충 등을 위해 학교에 지원되는 비용입니다. 수산당국이 가을철 해상교통 안전점검 활동에 나섭니다. 여수지방해양수산청은 추석 연휴 동안 여객선 이용과 레저와 어로활동 증가로 통행량이 늘어남에 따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대책을 실시합니다. 해수청은 오는 11월까지 항내 화물선과 유조선을 상대로 한 지도감독을 강화하고 장기 제박 선박에 대한 모니터링, 항만 및 어항시설 현장 점검도 함께 시행할 계획입니다. 전남 동부 해역에 내려졌던 보름달 물해파리 주의보가 해제됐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지난 7월 27일 전남 득량만과 고흥 남부 해역에 발령했던 보름달 물해파리 주의보를 어제 모두 해제했습니다. 수과원은 지난 8월 100제곱미터당 13개 개체를 기록했던 보름달 물해파리 평균 출현 밀도가 이달 들어 2개체 이하로 감소해 주의보를 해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명절 동안 정치인들의 금품 제공 등 불법 행위를 차단하기 위해 단속이 강화됩니다. 전남선거관리위원회는 추석을 앞두고 국회의원과 지방의원 등 정치인들의 기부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활동을 펼치고 위법 행위 적발 시 고발을 포함해 엄중 조치할 계획입니다. 선관위는 또 내년 3월 실시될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와 관련해 기부행위 제한 기간이 오는 21일부터 시작된다며 후보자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여수 상징문에 사용될 문구를 결정하기 위한 시민토론회가 개최됩니다. 여수시는 어제 대학 교수와 지역 역사학자, 시민단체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토론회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출근길도 청명한 가을 하늘이 이처럼 드러나 있습니다. 다만 공기는 좀 서늘한데요. 현재 서울의 기온은 16.8도로 어제 아침과 비슷합니다. 그래도 미세먼지는 낮아서 현재 서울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5마이크로그램에 불과할 정도입니다. 오늘 내내 미세먼지 농도 좋음 단계를 유지할 전망입니다. 내륙 쪽의 하늘은 전반적으로 맑겠지만 제주도와 경상도 해안 지방은 낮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5에서 20mm가량 내리다가 차츰 그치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가시거리는 20km까지 길게 트여 있고요. 경상도 해안과 제주도에 내리고 있는 비는 오늘 낮 시간 중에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